푹푹 찌는 여름, 다들 오늘 최고 기온이 몇 도지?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? 보통 가장 더울 때가 가장 위험하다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만약에 진짜 위험은 그 온도가 아니라 전혀 다른 곳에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?
자, 그럼 제가 질문 하나 딱 던져볼게요. 삼십 도를 훌쩍 넘는 그런 더운 날 있잖아요. 하루 중에 언제가 제일 위험할까요? 아마 대부분 에이, 그야 제일 더운 한낮이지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. 과연 그럴까요?
정답의 힌트는 바로 이겁니다. 핵심은요, 그냥 얼마나 덥냐 이게 아니에요. 바로 몇 시에 덥냐 이거예요. 이 시간이라는 변수 하나가 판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.
그렇다면 더위의 위험이라는 게 시간에 따라서 대체 어떻게 달라지는 걸까요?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최근에 아주 흥미로운 연구가 하나 나왔습니다. 우리가 폭염을 바라보는 방식을 아예 바꿔놓을 수도 있는 그런 새로운 관점이죠.
이전 연구들은 보통 그냥 하루 전체 평균 기온을 봤어요. 뭉뚱그려서 본 거죠. 근데 이 연구는요, 마치 돋보기를 들이대듯이 하루를 여섯 시간 단위로 잘게 쪼개서 들여다봤습니다. 아니, 왜 굳이 이렇게까지 했을까요? 바로 사람들이 더위에 적응할 틈도 없이 그 더위가 우리 몸에 미치는 즉각적인 영향을 딱 포착하기 위해서였어요.
이렇게 하루를 잘게 쪼개서 보니까 와, 우리가 정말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다는 게 드러난 거죠. 더위가 그냥 우리를 지치고 아프게만 하는 게 아니었어요. 훨씬 더 직접적이고 심지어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. 네, 바로 사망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연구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. 기온이 이십오 도를 넘어가니까 전체 사망률이 아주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했어요. 근데 그 원인을 파고들었더니 와, 진짜 놀라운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. 이 늘어난 사망자 수의 상당수가 질병 때문이 아니라 바로 사고 때문이었다는 거예요.
오 점 구 퍼센트. 이 숫자가 뭐 얼마나 큰 건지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. 다른 원인은 다 빼고 순수하게 사고 사망률만 놓고 보면 평균보다 무려 오 점 구 퍼센트나 확 늘어나는 겁니다. 이건 더위가 사람들을 단순히 병들게 하는 걸 넘어서 치명적인 사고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인 셈이죠.
연구진들도 바로 이 점을 지적합니다. 이렇게 말하죠. 단기적이고 급성인 위험이 고온 상황에서 두드러진다. 쉽게 말해서 더운 날씨에는 질병 관리도 중요하지만 예상치 못한 사고를 막는 게 정말 시급하다는 뜻입니다.
자, 근데 이야기는 여기서 더 흥미로워집니다. 이 사고로 인한 위험, 이게 하루 종일 똑같을까요? 아니요, 그렇지 않습니다. 이 위험은 마치 시계바늘처럼 시간을 따라서 계속 움직여요.
하루 이십사 시간의 위험 지도를 한번 그려볼까요? 자, 아침부터 위험 수치가 서서히 고개를 들기 시작해요. 그러다가 낮 시간에 정점을 찍습니다. 여기까지는 뭐 예상 가능하죠? 근데 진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바로 그 다음이에요. 해가 지고 기온이 좀 떨어지는 저녁 시간인데도 이 사고 위험은 놀랍게도 쉽게 가라앉지 않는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하루 중 가장 위험한 시간대는 바로 이 낮과 저녁이었던 거죠.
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생깁니다. 이렇게 여섯 시간 단위로 짧게 보면 위험 패턴이 엄청 뚜렷하게 보이잖아요. 근데 왜 하루나 일주일 이렇게 길게 보면 이 패턴이 잘 안 보이고 희미해지는 걸까요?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우리 인간의 놀라운 적응 능력에 있었습니다.
그럼 우리가 더위에 적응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, 그 결정적인 증거는 뭘까요? 바로, 네, 에어컨입니다. 이 단기적인 위험 패턴이 왜 장기 데이터에서는 잘 안 보였는지 그 이유를 설명해주는 smoking gun인 셈이죠.
실제로 데이터를 보면 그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납니다. 에어컨 보급률이 낮은 지역은요, 높은 지역보다 더위 때문에 사망할 확률이 무려 두 배 이상 높게 나타났어요. 이 숫자가 뭘 의미할까요? 에어컨이 이제 단순한 편의시설이 아니라 말 그대로 우리의 생명을 구하는 필수 장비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.
자, 이제 이야기는 한층 더 깊어집니다. 이 더위의 위험, 과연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찾아올까요? 연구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누가 가장 취약한지를 파고들었는데요. 여기서 또 한 번 놀라운 사실이 드러납니다.
먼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폭염 질환에 약한 분들입니다. 어르신들, 학력이 상대적으로 낮은 분들, 그리고 혼자 계시거나 직업이 없는 분들이죠. 네, 여기까지는 뭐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. 하지만요, 폭염과 관련된 사고에 취약한 사람들은 프로필이 완전히 백팔십 도 다릅니다. 남성, 비교적 젊은 층, 기혼자, 그리고 특히 일용직 근로자. 어떠세요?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폭염 취약 계층과는 거의 정반대의 모습이죠. 이건 결국 더운 날씨 속에서도 밖에서 일해야만 하는 분들이 얼마나 큰 사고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지를 너무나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.
이 모든 새로운 사실들은 결국 한 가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바로 우리의 폭염 대책이 이제는 더 똑똑해져야 한다는 거죠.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바뀌어야 할까요?
핵심은 바로 시간 맞춤형 정책입니다. 이게 뭐냐면요. 이제는 단순히 누가 위험한지만 볼 게 아니라 언제 가장 위험한지에 초점을 맞추자는 거예요. 특히 사고 위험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바로 그 오후와 저녁 시간대. 이때 우리의 모든 관심과 지원이 집중되어야 한다는 겁니다.
구체적으로는 이런 것들이겠죠. 오후 시간대에 밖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위한 아주 적극적인 사고 예방 조치가 필요하고요. 또 취약계층이 더위와 싸울 수 있도록 예를 들면 에어컨을 마음 놓고 쓸 수 있게 에너지 바우처 같은 실질적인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.
기후는 정말 무서운 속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. 이번 연구는 그 변화를 따라잡기 위해서 우리의 생각과 정책을 얼마나 더 정밀하게, 더 똑똑하게 다듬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우리의 생각, 과연 이 기후 변화의 속도를 제대로 따라잡고 있을까요?